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10배 버는 힘이라는 책입니다. 박서윤 지음 라온북에서 나온 책입니다. 돈을 벌 사람과 돈을 벌 수 없는 사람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은 돈 버는 능력을 키워 부자가 되는 최단 루트를 알려주는 책인데요. 생생한 경험을 통해 깨달은 돈을 10배나 더 버는 힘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빚 3억 5천만 원, 남편의 실직, 4살 아들에게 찾아온 자가면역 질환 등 모든 것이 절망의 순간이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성공에 대해 다시 정의하고 부자 되는 방법 등을 연구하고 실행하여 부자의 길로 들어섰다고 하는데요. 돈을 10배 버는 힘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인생 쓰나미에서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나 스스로를 절벽 아래로 자꾸 떠밀고 있다는 생각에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더 이상 인생 쓰나미에 스스로 자폭하는 것을 멈춰야 했습니다. 그때 나는 결심했습니다. 인생의 패배자에서 내 인생 책임자가 되기로 말입니다. 피해의식으로 가득 찼던 과거를 버리고 내 삶을 책임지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을 하나둘씩 채워보기로 했습니다. 나의 하루가 무심코 내뱉은 말에 상처받지 않도록 내 인생을 열렬히 사랑해보기로 했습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에 생기를 불어넣고 유의미한 것들로 가득 채우기로 마음먹은 순간 마음속에 초록불을 켰습니다. 더 이상 낭비, 시련, 아픔, 좌절, 미움 같은 인생의 빨간불 단어들과 친해지면 안 될 것 같아 발바닥 밑으로 던져버렸습니다. 대신 비전, 용기, 자유, 사랑, 성공과 같은 초록불 단어들을 내 인생에 하나씩 주워 담았습니다. 변화가 생길 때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면 어쩌지 하는 조바심이 두려움으로 포장되어 찾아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내 생각을 다듬었고 내 말을 통해 선언했으며 내 시간들의 소중한 것들을 채우려고 시도했습니다. 아주 작은 시도였지만 나는 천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실에서 깨닫게 된 진실이 있습니다. 시련의 소용돌이 속에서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냉혈한 같은 세상에서 이겨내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스스로 존재해내기 위해 나약하고 쓸모없는 인간이 되지 않기 위해 필요한 것은 따뜻한 위로가 아니라 돈이었습니다.
돈이 없으면 최소한의 가족조차 지켜낼 수 없다는 것을 인생 밑바닥에서 배웠습니다. 다시 멋진 아내이자 엄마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려면 허공으로 날려버린 돈을 되찾아야 했습니다. 이 해답을 찾기까지 1년 이상의 방황의 대가를 치르고 난 후에야 세상과 마주할 용기를 얻었습니다. 인생 끝에 몰리자 안 보이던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성공은 아직 나에게 먼 이야기였기에 그 단어를 붙잡아보고 싶었습니다. 그제야 나는 잘못된 방향에서 멈춰설 수 있었습니다. 아이를 위해 건강을 공부하고 내 삶을 위해 닥치는 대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배운 것이 있습니다. 성공은 가장 밑바닥에 다다르면 보이는 것이구나 하고요. 성공의 안경을 쓴 사람에게 보이는 세 개의 문이 있습니다. 성공의 안경을 쓴 사람의 눈에는 무엇이 보이는 것일까요? 첫 번째 문은 자아의 문으로 내가 실행하려는 순간 자아의 목소리가 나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정말 도전할 거야? 예상보다 실패 확률이 높을 텐데 감당할 수 있겠어? 자아의 문은 나에게 실패를 받아들이지 말라고 독촉합니다. 자아의 문을 통과할 수 있는 시간은 5초입니다. 5초 안에 자아의 문이 말하는 것에 반기를 들고 과감히 도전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문은 현실의 문으로 자아의 문을 힘겹게 빠져나오니 현실의 문은 더 단단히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 곳인데 그렇게 호락호락했으면 누구나 다 성공했게? 괜히 엄한 꼴 당하지 말고 조용히 살아가는 게 어때? 지금도 충분히 살만하잖아. 현실의 문은 크고 단단해서 엄청난 힘을 가해 열어야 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이 현실의 문을 꽉 잡고 쉽게 열어주지 않습니다. 당신은 혼자의 힘으로 최소 5명 이상의 힘을 밀어내고 저항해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은 기회의 문으로 기회의 문 앞에는 눈보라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강력한 바람 때문에 문고리를 잡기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문을 열어야 당신은 비로소 성공의 안경을 쓸 수 있습니다. 성공의 안경을 쓴 사람은 세 개의 문을 통과해 길을 모아 불끈 주먹 쥔 두 손에 어떠한 길도 자유롭게 걸어갈 수 있는 성공의 로드맵을 차지한 사람이었습니다. 평생 성공의 안경을 벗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기적의 씨앗을 심을수록 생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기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적은 행동하는 자에게 찾아오는 선물입니다. 기적의 씨앗을 심는 방법은 먼저 가능성은 있지만 극히 희박한 뜬구름 같은 생각들을 매일 하루 한 가지씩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걱정 대신 철저히 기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뒤돌아 생각해보니 모든 순간 내뱉은 말이 뜬구름 잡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뜬구름 잡는 소리들이 돈이 되었습니다. 기회가 되고 기적이 되었습니다. 내 사업도 어느 날 문득 책을 읽다 떠오른 것이지만 지금 그 교육사업 덕분에 아주 잘 먹고 더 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혹시 주변에 뜬구름 잡는 소리를 자주 하는 사람이 있다면 부자가 될 징조이니 그 사람이 어떻게 그 소리들을 현실화시켜 나가는지 지켜보고 응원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운전 자본을 만들어야 합니다. 노력의 운을 더해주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운전 자본입니다. 운전 자본이란 사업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여유 자금으로 사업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우리 인생도 잘 풀리게 하려면 윤활유 같은 운전 자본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인생을 살아가는 전략입니다. 내 인생에서 잘 사는 전략이 있는 사람은 효율성을 아는 사람입니다. 전략가는 무모한 도전 대신 현명한 실행을 합니다. 사업도 인생도 극대화된 효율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우리에겐 이 타이밍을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 있어야 합니다. 전략은 계획과는 다릅니다. 계획은 미래를 만들어내기 위해 만드는 것이고 전략은 현재에서 가장 좋은 효과와 효율성을 얻는 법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전략은 10배 성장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보통의 상식입니다. 두 번째는 최고가 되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최고가 되겠다는 마음은 인간의 본성을 이해해야 하는 보통의 상식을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최고가 아니라 유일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도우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최고가 되겠다고 마음먹는 대신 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유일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작은 차이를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먼저 생각과 실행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실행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은 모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방향성은 더욱 중요한데요. 생각과 실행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돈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돈이 나에게 끌려오는 방향성에 맞춰 생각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실행하기 앞서 우선 나의 목표를 점검해야 합니다. 현재 나의 목표는 무엇인지, 목표가 없다면 목표부터 세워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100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면 생각하는 데에는 얼마의 에너지를 쓸 것인가? 이 두 가지의 분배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목표를 110% 달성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각의 크기가 나의 결과를 만드는데요. 새로운 목표를 찾아내고 그에 맞는 실행 전략을 짤 때는 새로운 장소로 가면 도움이 됩니다. 낯선 곳에 가면 기존의 생각 프레임이 깨지면서 그 덕분에 새로운 생각 세포들을 깨울 수 있습니다. 내가 마주하는 현실은 항상 나 자신의 생각이 실현되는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생각은 에너지이고 파동입니다. 결국 생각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은 얼마나 돈이 되는 생각을 많이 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세 번째는 돈이 붙는 사람의 품위인데요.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은 행동에도 주의를 기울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행동에 품위를 입히는 것입니다. 그럼 돈이 붙는 사람은 어떤 품위를 만들까요? 첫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무한 신뢰입니다. 나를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헛된 곳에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게 주어진 환경을 더 소중하게 사용하기 위해 분별하고 스마트하게 행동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을 경영합니다. 돈이 붙는 사람은 훈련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간과하지 않습니다. 주어진 환경을 탓하지 않고 항상 한결같은 태도와 패턴으로 성과를 만들어갑니다. 이들에게 훈련은 꼭 필요한 인생 루틴이고 현실 감각을 유지해 나가기 위해 필요한 기회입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자아상을 만들어갑니다. 돈이 붙는 사람들은 다재다능한 인재로 살아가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상황에 맞춰 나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를 일구는 데에 있어 생각의 제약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열린 생각을 기반으로 다양한 자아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작은 차이 네 번째는 하지 않는 습관과 하는 습관을 알아야 합니다. 돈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생각과 행동을 기반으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루틴이 습관이 되면 나에게 돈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돈이 달라붙으려면 먼저 내 인생에 독이 되는 행동들을 하지 않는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반면 내 인생에 득이 되는 행동들을 해야 하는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독이 되는 행동은 마찰력을 강화시켜 불편하게 만들고 득이 되는 행동은 마찰력을 최대한 줄여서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유도될 수 있도록 만들어두면 도움이 됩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것의 작은 차이는 결국 내 생각과 행동을 어떻게 관리하고 지배하느냐에 달렸습니다. 96%는 없고 4%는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성공의 비밀을 아는 4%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4%의 사람들은 지나칠 정도로 이상에 집착합니다. 지금 현실이 아닌 내가 가고자 하는 길, 내가 얻고자 하는 것에 시선을 높입니다. 나를 현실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현실이 나를 따라오게 만드는 비결은 이상을 갖는 것입니다. 이상이 높은 사람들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몇 번의 실패를 겪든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상이 현실이 될 때까지 집념을 끝까지 물고 늘어집니다. 4%의 사람들은 이러한 이상과 뚜렷한 비전이 내 미래를 바꾸어낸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현실은 꿈꾸는 대로 바뀝니다. 누군가가 원대한 꿈을 이야기하면 96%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런 건 현실에서 이루어지기 어려운 일이야. 그러나 4%의 사람들은 이렇게 꿈꿀 것입니다. 내가 아니면 누가 그런 행운을 차지하겠어? 그 기회는 반드시 나에게 올 거야. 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의 현실은 각자의 머릿속에 있습니다. 같은 공간, 같은 시간을 보내더라도 내가 바라보는 대로 현실이 만들어집니다. 아무리 좋은 현실을 살아도 내가 불만이 있으면 불만스럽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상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상은 가슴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을 이루어 나가는 것은 이성적으로 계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심장이 머리가 아닌 가슴에서 뛰고 있는 이유는 머리로 수치화하지 말고 심장이 뛰듯 비전과 이상향을 향해 끊임없이 뛰어가라는 뜻입니다. 머리는 이상향으로 가기 위한 좋은 전략을 짜는 곳일 뿐입니다. 그렇기에 현실은 이상향으로 가기 위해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기회가 오는 것을 믿습니다. 4%의 안목을 믿습니다. 내가 그 이상을 이뤄낸 사람이기 때문에요. 돈을 잃는 인생과 돈을 잃는 인생의 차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그 기회를 붙잡습니다. 기회를 붙잡을 수 있다는 건 운과 실력을 갖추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돈 잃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돈 잃는 인생에는 운과 실력이 있습니다. 기회가 주는 틈새를 비집고 들어가 손을 뻗칩니다. 물고기는 떼로 몰려다니는 특성이 있는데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흐르는 방향으로 몰려다닙니다. 결국 돈이 흐르는 방향을 먼저 읽어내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돈을 잃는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보다 경험도 없는 주위 사람들의 사적인 의견을 더 중시합니다. 생각은 많은데 실행은 그 생각의 발끝도 못 미칩니다. 기회가 올 것이라는 것은 알지만 붙잡을 생각은 못합니다. 기다리다가 기회와 세월이 모두 지나갑니다. 기회를 놓치면 누군가 자신의 기회를 빼앗아 갔다고 말합니다. 세월이 지나 과거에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 좋은 기회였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후회만 합니다. 그때부터 과거에 매여 미래에 주어질 기회를 또 놓칩니다. 이 모든 것은 안전제일주의에서 시작됩니다. 돈 잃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바로 앞에 조금만 움푹 파여 있는 웅덩이가 생겨도 절대 밟지 않습니다. 저 웅덩이의 깊이가 얼마나 깊을지 아무도 몰라. 들어갔다가 빠지면 절대 헤어나오지 못할 거야. 하지만 그곳엔 수많은 금은 보화가 숨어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이 누군가 웅덩이를 파낼 아이디어로 삽을 가져오고 그 삽으로 웅덩이를 파내 금은 보화를 챙겨갑니다. 눈앞에서 그 장면을 지켜본 돈 잃는 자는 또다시 밤잠을 못 이룹니다. 기회를 놓친 안타까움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는 돈을 읽는 인생으로 바꿔야 합니다. 돈 읽는 인생으로 바꾸는 비결을 알아야 합니다. 돈 읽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운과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인생이 비즈니스라고 한다면 내 인생 성과를 만들 성공적인 전략을 구사해야 합니다. 1%의 확률만 존재하더라도 그 1%의 기회를 잡을 방법을 찾고 승자가 될 때까지 꾸준히 시도할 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실 돈 잃는 인생과 돈 읽는 인생은 한 끗 차이입니다. 그러나 이 일을 얼마나 많이 오랫동안 하느냐를 통해 이 한 끗이 점점 크게 벌어지게 됩니다. 운과 기회를 붙잡으려면 먼저 내 심장이 뛰는 속도 이상으로 실행할 수 있는 능력과 운이 내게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내 안을 바라보면 욕구가 보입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그 욕구가 하는 말에 항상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 안에 내 인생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그 욕구를 따라갈 때 내 인생을 책임질 용기가 생기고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인생에는 세 가지 줄이 있는데요. 인생의 세 가지 줄을 가꾸어야 합니다. 어느 날 내가 최악의 위기를 맞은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여유가 없던 현실 탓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은 선택적 오류의 누적이었습니다. 잘못된 결과는 잘못된 원인들이 누적되어 발생합니다. 근본적 원인을 뿌리 뽑지 않으면 잘못된 결과의 패턴이 반복됩니다. 그 질문 하나로 인생에서 가꿔야 할 줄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인생에는 세 가지 줄이 있는데요. 하나는 과거라는 줄입니다. 또 하나는 현재라는 줄이며 마지막 하나는 미래라는 줄입니다. 이 세 가지 줄을 어떻게 가꾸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내가 만약 과거의 줄을 잘 관리했다면 현재의 줄도 꼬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현재의 줄을 잘 관리하면 내 미래는 무한한 성공의 길을 안내할 것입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현재의 줄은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현재는 미래에 펼쳐질 인생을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숨어 있는 시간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미래를 가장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자아를 리모델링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만나는 사람을 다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만나는 사람의 기준을 높이면 자연스레 나도 그런 기준선에 들어갈 노력을 하게 됩니다. 나의 인격을 높이고 인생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인맥을 내 주위로 끌어들여야 합니다. 둘째는 시간을 다르게 쓰는 것입니다. 나의 하루를 가장 비싸게 만들 수 있는 행동 위주로 실천해야 합니다. 셋째는 생각의 크기를 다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릇이 크면 생각도 커집니다. 그릇을 채우는 것은 내가 행복해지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돈 버는 사람들은 남다른 생각으로 승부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누리도록 만들어주는 통장을 채우는 부자 생각법이 가득한 책입니다. 이 책 10배 버는 힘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